저는 지금 와이프, 그 다음에 아들과 함께 경주 월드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우리 같은 노친네들이 무슨 경주월드 그랬는데 아들이 꼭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끌려오는 기분으로 왔는데, 옛날에 에버랜드나 과천, 대공원 같은 곳이죠 뭐. 근데 기분이 새롭네요. 특히 여기가 경주월드라는 곳이 엄청나게 고난이도 탈 것들이 많은 곳으로 소문나서 젊은 친구들한테 엄청 인기가 좋답니다. 저희가 10시부터 입장이라 해서 10시 한 10분쯤 도착했는데 벌써 주차장 4개 중에 2개가 꽉 찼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열기가. 이 더운 여름에 8월 말이지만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찜통더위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60세 이상은 10,000원이라는 것입니다. <laughs> 입장료가 원래 5만원짜리가 10,000원인데, 우와, 문제는 60세 이상은 탈 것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안내를 하더라고요. 예? 그랬더니 안내하는 직원들이 보고서 타시면 건강에 해로울 것 같으면 안 태울 수도 있던데. <laughs> 하여튼 그리고 또 경주를 KTX로 타고 SRT로 타고 왔는데 이벤트여서 SRT 타고 온 분들은 또 5만원짜리 티켓을 16,000원, 3만?
31,000원. 1,000원.
1,000원에 할인해주는 그런 이벤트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아주 싼 돈으로 진짜 눈호강을 하면서 이 젊은이들의 세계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10,000원 내고 타기 겁나면 슬슬 돌아다니면서 구경만 해도 본전 뽑을 것 같아요. 예, 보문단지에 오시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차죠, 이쪽인데 생각보다 이렇게 크진 않고요. 잠깐 끝나는 느낌인데, 재밌는 점은 이렇게 두 바퀴 돈 다음에 거꾸로 한 바퀴 돌아요. 거꾸로 도니까 기분이 약간 묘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큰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수준의 놀이기구입니다. 60세 이상도 도전 가능! 으쌰!
여기는 불의 공불이 숨겨진 크라크입니다. 이용 전 안전 및 소지품
지금 크라크를 타고 내려왔는데요. 뒤에 보시는, 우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릴 때는 몰랐는데 완전히 이렇게 180도를 거꾸로 쓰니까 머리로 피가 거꾸로 오르면서 어질어질하네요. 역시 나이는 못 속이는 모양입니다. 지금도 속이 약간 미식미식해요. 젊은 애들은 너무 재밌다 그러는데 확실히 나이의 한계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근데 너무 재밌어요. 체력만 된다면 꼭 타보세요.
또 새로운 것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시면 한번 해보시지요. 젊음이 돌아옵니다.
35도 쨍한 햇살 쏟아지는 여름날, 경주월드 드름드름 왔네. 이팔 청춘 그때처럼 가슴 설레. 도전! 65살 우리 인생은 지금부터. 60세 이상 만원이라니 5만원이 1만원에. 도전! 도전! 65살 경주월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이젠 꺾이지 않아. 100세 시대 주인공은 바로 나야 나. 내 인생 가장 뜨거운 도전 후회 없이 go go. 크라크 그 녀석 만만하게 봤다간 큰 코 다쳐. 좌우 흔들흔들 괜찮았지. 띠로리 뒤집히는 순간 매직거리는 속 어지럼증 컨디션 와르르 무너져. 바로 앞에 도시락집 에어컨 엉덩이 찰싹 붙였네. 마음을 진정시키면서 나이를 실감했어. 도전 도전 65살 경주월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이젠 꺾이지 않아. 100세 시대 주인공은 바로 나야 나. 내 인생 가장 뜨거운 도전 후회 없이 go go. 그늘만 찾아 헤맸고 어린이용만 눈에 들어와 체력이 저질임을 깨달았지. 하지만 포기하지 않아. 5만원을 1만원으로 할인해주는 건 다 이유가 있었어.
그래도 건강한 65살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도전 도전 65살 경주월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이젠 꺾이지 않아. 100세 시대 주인공은 바로 나야 나. 내 인생 가장 뜨거운 도전, 후회 없이 go go. 새로운 모험이 계속돼. 그래도 괜찮아, 의미 있었지. 다음에 또 와서 건강하게 즐겨줄게. 도전 65살 경주월드 부셔 부셔 화이팅 으쌰 으쌰. 도전해봐 도전해봐 경주월드에서 우리의 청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